저는 주일학교 때부터 토요일, 일요일 일주일에 두 번은 주일학교에서 성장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선생님들이 관심과 또 항상 사랑을 듬뿍 받고 성장한 것 같습니다. 저도 제가 받은 사랑을 좀 교사로서 아이들에게 전하고 싶어서 그래서 교사가 됐던 것 같습니다. 성경학교 때 아이들이 발을 씻겨주면서 같이 울면서 아이들의 그런 현재의 고민들 함께 기도했던 그 순간이 가장 기억에 남습니다.
조금 더 다음 세대를 위한 그 역할에 대해서 조금 더 고민하게 되는 것 같고, 친구들이랑 같이 찬양하면서 좀 제가 좀 어릴 때 돌아간 듯한 느낌도 들면서 되게 재밌을 때가 많았어요. 진짜 힘든 시간에 같이 교사 섬기고 있으면서 되게 힘든 점도 많을 텐데 그래도 같이 동역하는, 같이 섬기는 그런 서로 의지가 되는 그런 선생님들이 계셔가지고 진짜.
제가 이제 여기 청소년 시절을 독일에서 보냈는데 그 시절이 저한테는 쉽지 않은 시간들이었어요. 여러 가지 이유로. 그래서 상황은 분명히 다르겠지만 아이들도 비슷한 어려움을 겪고 있지 않을까. 내가 너네들 그런 상황들이나 이런 모든 힘든 부분들을 다 이해할 수는 없겠지만 그래도 분명히 자기들만의 고충이 있고 또 힘들고 어렵고 또 스트레스 받는 부분들이 분명히 있을 거라고 생각되는데 좀만 더 힘내고 그런 상황들 가운데서도 나를 바라봐 주시고 끊임없이 지켜주시는 하나님을 우리가 바라보고 그럴 수 있었으면.
전혜진 선생님. 왜냐하면 전혜진 선생님은 머리도 따주고 선물도 공책이랑 스티커로 디자인하는 거 줬어요. 머리도 예쁘게 따주시고 좋은 생일 선물 주셔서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그 여름에 수련회 갔을 때 같이 기도해 줬어요. 감동이었어요. 옛날에 같이 기도해줘서 고맙고 지금도 생각이 나요. <laughs> 고맙습니다. 정순아 선생님. 착해요. 예뻐요. 생일이었을 때 생일 축하한다고 해줘서 고마워요. 고맙습니다.
저는 오광일 목사님이 기억이 나요. 저번에 그분이랑 같이 큐티 세미나 했거든요. 말씀을 워낙 쉽고 잘 설명해 주시니까 하나님 말씀 성경을 더 자세히 잘 배운 것 같아요. 그래서 더 좋았던 것 같아요. 초등부에선 여기 막 의자들이 많아가지고 율동 같은 거 화면 보면서 했는데 좋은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저는.
감사합니다. 그리고 사랑합니다.
교회에서 그냥 이렇게 안부 묻는 그게 아니고 좀 더 깊게 들어왔을 때, 그러니까 어떻게 지내고 있니? 뭐 이런 상황을 알고서 어떻게 돼가고 있어? 이런, 그러니까 챙김을 받는다라는 그런 느낌을 받았을 때 감사하는 마음은 항상 있죠. 그게 쉬운 일은 아니니까. 놓지 말고 계속 끌고 나가주셨으면 사랑합니다. <laughs>
선생님들이 함께 계셔서 제가 사역하고 우리 아이들 섬겨 나가는데 얼마나 큰 힘이 되는지 모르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수고로 우리 아이들이 더욱더 하나님과 가까워지고 하나님 신앙함 안에서 더욱더 잘 성장할 수 있으리라 믿습니다. 아이들을 위해서 계속해서 기도하고 사랑으로 보듬고 우리 계속해서 함께 힘을 합쳐서 우리 아이들 더 잘 섬겨 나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선생님들 안녕하십니까? 여러모로 어려운 상황 가운데에서도 또 귀한 사역 함께 감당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 친구들 섬기려고 하면 우리 친구들이 생각보다 말을 잘 안 듣지요. 그리고 담당 교역자는 뭐 해달라 뭐 해달라 주문이 많지요. 여기저기서 치이시느라고 우리 선생님들 고생이 많으신 것 잘 알고 있습니다. 선생님들을 통해서 우리 친구들은 하나님의 사랑을 보고 또 발견합니다. 여러분들 함께 힘내셔서 우리 친구들 잘 섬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수고에 감사드립니다.
여러분들의 수고에 감사드립니다.